예, 우리 두 분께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뭐 어떻게 보면 우리 그 경상북도에서 중앙회 회장 그리고 감사님까지 배출을 했으니까 우리 경상북도 화이팅입니다. 예. 일단 단체 촬영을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. 하고 종료하는 게 맞겠죠. 예, 우리 그 당선자님 모시고 요 같이 올라오십시오. 후보 두 분. 그리고 단체 촬영을 하는데 이게 뭐 의자라도 좀 놔주셔야 될 것 같은데. 예? 아니 그 앞에 그래도 요 후보님하고 요 회장님들 앞에 좀 앉고. 예. 말하는데 시키면 시킨 대로 좀 하시죠. 자, 그 단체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예. 아니면 잠깐만 우리 이쪽에서 찍을까요? 이게 더 나아요.
현수막이 안 나오잖아요. 현수막이.
그래 뒤에 한번 서보죠. 예, 올라와 보세요. 예, 이 현수막을, 요 현수막을 우리 스태프분 계시죠? 현수막을 조금만 낮춰 주십시오. 예. 자, 올라오세요. 우리 회원님들 다 오세요. 다 오세요. 다 오세요. 예, 지금까지 자리를 지켜주시는 우리 회원님들이 진정한 경상북도 협의회를 사랑하시는 분들입니다. 예. 물론 뭐 바빠서 먼저 가신 분들도 계시겠지만, 예, 지금까지 긴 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예, 앞으로 오십시오. 요 중앙회장 일로 와주시고 당선자님 아니. 그리고 우리 선거관리위원들이 앞에, 자, 우리 선거관리위원들 앞에 오세요. 선거관리위원들 앞에 앉으시고. 예, 앉으세요. 자, 우리 선관위원들 앞으로 오세요. 요 앞줄에 여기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가지고 쪼그려 앉으세요. 일로 오세요. 뭐 의자도 없다는데. 일로 앉으세요. 예. 자, 일로 앉으세요. 공지 의자. 다 들어가요? 아, 높이 됐답니다. 현수막. 예. 자, 선관위 일로 오세요.
오늘 소 한 마리 잡아야 돼. 파이팅 하고. 파이팅! 소 한 마리.